이전 영상에서 아트이의 스토리와 보스를 예상했는데 해당 일러스트에서 학생들과 얘기하는 누군가의 정체를 좀비화까지 하며 막아내려는 신가희와 우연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다만 일부 시청자분들은 타 유튜버분들의 영상을 언급하면서 뭐 유튜버의 영상에서 누군가의 정체는 곽재형이라고 했다. 뭐 유튜버가 말하길 신가희는 사과를 안 하는 캐릭터라고 했다. 라는 언급을 하시길래 영상을 시청해봤는데 해당 유튜버분의 영상을 보니 학생들과 대치 중인 누군가도 곽재형이라 주장하고 학생들 뒤에 있는 실루엣도 곽재형이라고 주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이유로 학생들과 대치 중인 인물이 신가희와 우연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중 누군가는 학생들의 앞에 서서 가족에 대한 언급을 하는데 좀비고 스토리에서 가족 관계가 밝혀졌으면서 가족이 좀비고 혹은 불새재단에 관련이 있는 사람만 한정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공식적인 가족관계인 조예지와 조현빈, 사무엘과 백설연, 곽준영과 곽재형, 표이현과 표지희, 신가희와 우연 정도가 있습니다. 학생들과 반대되는 방향에 서 있으며 대치 중이기 때문에 학생들과 별도로 만난 인물이자 적대적 혹은 위협이 되는 인물로 보이기에 학생들의 편에 위치한 곽준영은 제외되며 곽준영이 학생들의 편에 있기에 곽재형도 제외됩니다. 사무엘의 경우에도 쓰레기 처리장을 기점으로 추격에 실패했으며 백설연도 좀비가 되었기에 이 둘도 가능성은 낮은 편입니다. 표이현의 경우에는 자신의 누나를 찾기 위해 학생들을 이용하지만 기본적으로 자신의 누나를 실종시킨 불새재단의 한을 가지고 있기에 학생들의 편, 정확히는 불새재단의 적입니다. 다만 클래식 스토리에서도 자신의 누나를 찾기 위해서 좀비화된 친구들 수백 명을 사실상 인질로 삼는 행위를 하였기 때문에 아크이에서 학생들에게 사과는 하지 않겠다고 한 인물이 학생들을 철저히 이용할 생각인 표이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표이현은 좀비고의 스파이, 정확히는 재단의 관계자가 있음을 알기에 자신이 아는 정보와 자신의 사정을 말하고 다니지 않는 모습과 그러한 조심성 때문에 클래식 스토리에서는 적과 아군이 확실해진 좀비 사태 후반부에 등장하기 때문에 가능성은 높지 않은 편이라고 봅니다. 그렇기에 학생들과 대치를 하거나 긴장하게 만들 캐릭터는 조예지와 조현빈 혹은 신가희와 우연으로 추려집니다. 조현빈은 클래식 스토리에서 조예지를 걱정하며 교내를 돌아다니지만 마땅히 전투력도 없고 단독 행동과 사고를 다소 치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을 종종 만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때문에 학생들의 앞에 있는 게 조현빈이라면 나 때문에 너희가 위험에 빠진 걸 용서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하지만 난 조예지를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해야만 해. 가족이란 건 그런 거니까. 같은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학생들이 그러한 조현빈의 모습에 충격과 공포, 경멸을 하는 이유는 불명확하기에 가능성이 높은 편이지만 아닐 가능성이 더 높은 편이라고 생각됩니다. 때문에 일부 스토리가 각색되고 추가가 될지언정 커다란 강줄기와 같은 메인 스토리라인은 리부트가 되어서도 유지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린 시절 친부모에게 학대를 당하며 마음의 문을 닫은 신가희와 우연이 사무엘과 백설연에게 구원을 받으며 제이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런 사무엘의 적인 학생들을 신가희와 우연이 막아서는 것으로 보입니다. 신가희의 성격상 사과를 하지 않는다는 주장도 은근 보이는데 사실 신가희는 사나운 인상이 있을 뿐이지 신입생에게 관심이 많으며 설정상 보문동회 당시에는 응원 단장들의 헤어 디자인도 해줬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신가희가 관심을 가지는 학생은 세 명으로 엠제이와 아람, 케빈이라고 하는데 실루엣 중 아람이로 추정되는 파마머리가 있기 때문에
학교를 이렇게 만든 사무엘에 대해 용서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하지만 난 사무엘과 서련 씨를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해야만 해. 가족이란 건 그런 거니까.
라는 말을 끝으로 좀비화를 한 게 아닐까요? 그 때문에 학생들, 특히 좀비화를 처음 보는 선지와 찬영이가 매우 큰 충격을 받은 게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